한반도의 길을 다 모아놓은 곳, 천년 넘는 동안 그곳을 찾아들어서 기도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요? 그곳은 우리나라 중앙에 자리 잡고 있어 오가기 좋은 계룡산을 말합니다. 계룡산 줄기 중 명기서기가 으뜸이라는 국사봉 아래에 자리 잡은 미륵암. 기도빨 좋다고 용하다고 성불 많이 본다고 소문나서 수많은 제자들이 찾아와서 기도하고 치성 올리고 촛불 발원하고 큰 굿도에서 성불을 크게 받아왔습니다. 최근에는 미륵암 골짜기에 석간수가 졸졸 흘러나왔고 일급수에서만 자란다는 도룡뇽까지 할머니 기도터에 찾아왔습니다. 미륵암 입구에 있는 바위는 그 모습이 소금강과 닮았다 하여 소금강 바위로 불립니다. 기도하기 좋은 영검한 바위입니다. 미륵암은 이 년 전에 도량 전체를 리모델링해서 최신식 시설로 고쳤습니다. 편하게 굿하기 위해서 방을 크게 만들었고 눈이나 비가 와도 굿할 수 있게 넓은 앞마당을 갖추었습니다. 어머니의 따스한 품속 같은 용궁기도당에서 촛불 켜고 정성기도를 하면 성불을 볼 수 있습니다. 장군당 돌탑의 위력은 엄청납니다. 아울러 장군당에는 아담한 방까지 있어서 기도나 치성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미륵암 산신각은 영검받고 말문도 잘 터진다는 소문이 난 곳입니다. 그래서인지 애동제자들이 많이 찾아옵니다. 산신각에서 이백 미터 줄기 따라 올라가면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석간수 기도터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물맛은 맑고 아주 달콤합니다. 합격과 당선 그리고 승진을 기도하는 분들에게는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. 미륵암에서 제공하는 한 끼 식사는 시골 외갓집의 밥맛과 같아서 도시 생활에 지친 제자님들의 입맛을 돋아줄 겁니다. 영검한 기도도량 미륵암을 찾아주세요. 제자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.